좋은 아침. 자, welcome to 어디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Center for Environmental Management 이 환경관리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I am 김지수. 저는 김지수고요. 자, 이 김지수에 대한 보충 설명을 컴마로 해주고 있죠. 이 김지수는 누구냐면은 우리 head, head면 머리가 아니라 뭐 우두머리 장이죠. 그래서 최고 instructor at the center. 자, 이 최고 교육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센터의 최고 교육자인 김지수입니다. 오늘날 I'm going to 나는 무엇을 할 것입니다. Introduce 하면 소개하다죠. 자, 그랬을 때 an interesting way 아주 흥미로운 방법을 소개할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하는 방법인지가요, 요렇게 나오네요. 자, 그랬을 때 way of ing 하면은 요 뒤에 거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protecting 뭐 하는 것이죠. 무엇 하는 것의 방법이에요? 환경을 보호하는 것에 아주 흥미로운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look at this picture. 자, 이 picture를 한번 보세요. Have you ever seen 우리 have you ever pp 하면은 무엇 해본 적이 있냐는 것을 경험을 묻는 거죠. 그래서 우리 have you ever pp 무엇 해본 적이 있니? 라는 경험을 묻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these arrow symbols 이 화살표 상징들, 심볼이라고 하면 어떤 표시, 상징이죠. 이런 것들을 본 적이 있니? 그랬을 때요. You've probably seen. 자, 우리 have pp는 무엇 해오다도 있지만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엇을 해오다. 이거는 계속의 표현이죠. 그런데 이거 말고요. Have pp는 또 무슨 표현이 있냐면요. 자, 경험이라는 게 있었죠. 무엇 해보다. 자, 그랬을 때 당신은 아마도 the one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것을 자, 봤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왼쪽에 있는 것이요. 자, 우리 see, 자, 우리 see는요, 사실 우리 지각동사인데요. See 목적어 그리고 자, 전치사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목적어가 전치사 한 상태인 걸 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지각 동사가 나오게 되면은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무엇이 어떠한 상태라는 걸 보다. 자, 그랬을 때요. 여기 같은 경우엔 지금 the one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것이죠. 것. 이 것은 뭐예요? 심볼이죠. 심볼. 왼쪽에 있는 것을 자, 근데 얘가 어떠한 상태인 걸 봤어요? 전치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자, on products or recycling bins 제품이라든지요. 아니면은 재활용 Bin 하면 통이죠. 재활용 통 위에 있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전치사가 나왔네요. 그러면 목적어가 전치사 한 것을 보다. 이렇게 되겠죠. 무엇이 어떠한 상태인 것을 아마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경험으로 쓴 거죠. 경험. 무엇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너는 봐본 적이 있을 거예요. 뭐가 어디에 있는 걸요? 왼쪽에 있는 것이 제품이라든지 재활용통 위에 있는 것을요. 맞아요. It means recycle. 그것은 재활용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지만 what about 하면은 무엇은 어떠한가죠? What about something 하면은 명사는 어떠한가? 이렇게 되겠죠. What about the symbol? 이 표시는 또 어떤가요? 그런데 자, 표시는 표시인데요. Where가 나왔습니다. 우리 where 같은 관계 부사가 나오더라도요. 우리는 뒤에 수식을 해주면 되는 거죠. Top arrow가 upward, 위로, 위를 향해. 포인트는 가리키다죠. 그러니까 꼭대기에 있는 화살표가 위를 향해서 가리키는 그런 심볼은 어때? 라고 묻는 겁니다. 이건 봐본 적이 있니? 자, 그래서 이 top arrow가요, 위쪽을 향해서 가리키고 있는 그런 심볼은 너가 봐봤니? 라고 묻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요, 우리 중요한 거, 우리 명사를요, 뒤에서 뭐 관계대명사 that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치사 플러스 which 같은 in which라든지 혹은 관계부사 where가 꾸밀 수 있는데, 자, 이때 얘는 불완전합니다. 수식이 다 뭐 내용은 비슷비슷하지만 얘는 that이 나오면요, that이나 which 나오면 뒤가 불완전하고요. 불완전하다는 얘기는 주어나 목적어 중 하나가 빠져 있다는 얘기죠. 얘네들은 뒤가 완전합니다. 완전. 즉, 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여기는 지금 심볼은 심볼인데 여기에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일 위에 있는 화살표가 위를 향해서 찌르고 있는 그런 심볼을 너가 봐본 적이 있니? 라고 묻는 거죠. 자, 그것이 뭘 의미할까? 그리고 this is, 그게 바로 what I'm going to talk about today. 자, what이 나왔네요. 자, 우리 관계사 what으로 나왔습니다. 우리 관계사 what 주어 동사 하면은 주어가 동사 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그것이 바로 내가 오늘 이야기할 것입니다. 자, what도 역시나 관계사로 썼을 때 뒤가 비어 있네요. 자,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오늘 내가 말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업사이클링이라는 것이죠. 자, 그 업사이클링이라는 것이 새로운 트렌드예요. 어디에서요? 바로 이 재활용에서, 분리수거에서요.
자, 그랬을 때, 자, let me show you. 자, 내가 한번 자, 보여줄게요. 너한테요. 무엇을요? Some examples. 몇몇 사례들을 한번 보여줄게요. 우리 show 같은 경우에는 A, B 이렇게 나오면요. A에게 B를 보여주다. 이렇게 쓰일 수가 있겠습니다. 너한테 무엇을 보여줄게. 사례를 보여줄게요. 자, 그랬을 때요. These are 이것들은요. Pieces 조각들입니다. 자, broken dishes 깨진 접시 조각들이에요. 자, what would you do? 자, 우리 would를 하면요. 가정입니다. would가 나왔을 때 가정이에요. 너라면 뭐 할래? 라고 묻는 게 이제 가정이죠. What would you do? 너라면 뭐 할래? With them. 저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물을 때 What would you do? 가정을 하게 되면 What will you do가 아니라 What would you do? 이렇게 합니다. 너라면 뭐 할래? 자, 가정이 계속 나오죠. Would you throw them in the trash? 저거를 쓰레기통에 그냥 버릴래? 자, 그런데 after ing가 나왔네요. After 주어 동사가 아니라 ing 나오면은 무엇 한 이후에죠. The next picture, 다음 picture를 보고 나서 you may change your mind. 당신은 마음을 바꿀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